มีสถานการณ์ที่มันลุมมาตุ้มฝุ่นตลบในประเทศกัมพูชาอย่างหนัก
이번에도 대한민국이 가장 먼저 나섰습니다. 누가 뭐래도 위기 앞에서 국민을 지켜내는 속도는 한국이 단연 독보적이었습니다. 17일 오전 캄보디아에 구금됐던 한국인 2명이 국적 기편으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63명 중 4명이 이미 송환되었고 이제 남은 건 59명입니다. 정부는 나머지 국민 전원을 데려오기 위해 오늘 저녁 전세기를 투입합니다. 지난 15일 외교부, 경찰청, 법무부, 국가정보원 등 정부합동 대응팀이 직접 현지로 날아갔습니다. 관련 부처 관계자들이 공항에 내린 그 순간 해외 언론들은 한국 정부가 또 해냈다며 긴급 속보를 내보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한국 스캠 단지 납치 사건으로 캄보디아 여행 제한 조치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 정부가 자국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아 캄보디아 여행을 단호히 제한하며 사건에 대해 강력한 경고와 대응을 펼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AP뉴스는 납치된 한국인 대학생 사망 사건에 캄보디아와 온라인 사기 대응 협의 촉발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 정부가 캄보디아와 긴급 협의를 시작했으며 온라인 사기 및 스캠 단지 관련 범죄 대응을 위한 실질적 조치가 추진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외 언론들까지 강하게 보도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미 미국과 영국 정부가 동남아 스캠 조직에 대해 강력한 제재를 단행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가디언의 보도에 따르면 미국은 FBI와 재무부가 캄보디아 기반 프린스 그룹과 관련 인물들의 자산 수십억 달러를 압수하고 범죄 조직을 초국가적 범죄로 규정하며 금융거래를 차단했습니다. 영국 역시 런던 부동산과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사업체를 동결하고 스캠 단지 운영과 관련된 인물들을 금융권에서 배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국이 나서면서 결국 캄보디아의 어두운 범죄 제국이 드디어 세계의 역풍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피해를 받은 주변 동남아 국가들은 여전히 중국계 갱단 조직 앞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캄보디아, 미얀마, 라오스에서 중국계 범죄 조직 활동에도 태국이나 인근 정부는 사실상 손을 놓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한국이 먼저 움직이자 태국 방송까지 기대를 거는 모습입니다.
ปฏิบัติการเอาคืนเขมรโดยประธานาธิบดีอีแจยองเนี่ยนะฮะ ก็ออกมาต้องออกมาแล้วนะฮะเพื่อสร้างความเชื่อมั่นให้ชาวเกาหลีใต้ ด้วยการประกาศให้ประเทศกัมพูชานั้นนะฮะเป็นประเทศที่ไม่ควรไป นะฮะ
ครับ ฮะ ครับ และเป็นเมืองแห่งอาชญากรรม
เมืองอาชญากรรม แล้วก็พร้อมที่จะทำทุกวิถีทางในทางการทูตในการนำพี่น้องชาวเกาหลีใต้กลับประเทศ นี่คือปฏิบัติการของประธานาธิบดีอีแจยองนะฮะ คนเกาหลีใต้ที่ถูกหลอกไปทำงานและถูกลักพาตัวนะครับ คุณก็เห็นว่าวันนี้เนี่ยนะฮะโฆษกกระทรวงมหาดไทยของเขมรเนี่ยเขาออกมาพูด ว่าตม.เขมรเนี่ยได้ ควบคุมตัวชาวเกาหลีใต้ 80 คนไว้ได้ เจอฮะ นี่ โฆษกฮะนายคนนี้ฮะ เป็นโฆษกกระทรวงมหาดไทยของเขมร
ครับ ครับ โอ้โห เจอเฉยเลยพี่ติ ก่อนหน้านี้ทำไม นิ่งจังเลย เวลาเกาหลีใต้เขาติดต่อไปตั้งแต่กรณีที่นักศึกษาตายเนี่ยตั้งแต่สิงหาคม คุณนิ่งเฉย
คุณไม่ทำอะไรเลย ไม่ส่งศพเขากลับมาคืนด้วย
ทำไมวันนี้พอประธานาธิบดีเขาดูเอาจริงเอาจังปุ๊บเนี่ย อุ๊ยเจอแล้ว แต่ทุกคนคือมีความสุข happy ไม่อยากกลับแผ่นดินแม่ มันดูแปลกๆอะ พี่ติ่ง
คุณหาเจอหมดเลยนะ เจอหมดเลยศพก็เจอด้วย เป็นไปได้ยังไงฮะ คน เกาหลีเนี่ยไปเที่ยวเขมรเนี่ยปีนึง 300,000 คนนะ ตอนนี้เนี่ยนะฮะเขาบอกเมื่อวานนี้เนี่ยเขาไปสำรวจที่สนามบินเตโชเขมรเนี่ย ทัวร์ได้ยกเลิกหมดแล้วนะฮะ
เยอะฮะ ครับ แสดงว่าที่เห็นว่าว่างๆอยู่แล้วเนี่ย ว่ าง หนักกว่า เดิมอีก
โอ้โหยิ่ง ว่างเข้าไปอีกคน เกาหลีไม่ ไปอ่ะ แล้วคนเกาหลีเนี่ยนะเวลาไปเที่ยวเขาใช้เงินใช้ทอง นะฮะ
ครับ
캄보디아 내에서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납치감금 사기 사건이 연이어 폭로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캄보디아 정부는 책임을 회피하며 한국에서부터 사기 피해 교육을 시켜야 한다는 적반하장식 발언까지 내놓았습니다. 심지어 자국 이미지를 세탁하려 한국인 여성을 내세운 홍보 영상을 공식 SNS에 게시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카페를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는 황호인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곳에서 산 지도 벌써 13년이 되었는데요. 최근 뉴스에서 캄보디아에 대한 걱정스러운 이야기들이 자주 들리지만 사실 제가 매일 살아가는 이곳의 모습은 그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캄보디아 분들은 정말 순수하고 따뜻한 분들이에요.
캄보디아 내무부는 또 다른 한국 여성이 자신의 경험을 공유한다며 영상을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서 활동 중인 리어리꼬레입니다. 캄보디아를 사랑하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한국인들이 분쟁과 피해로 인해 힘든 현 상황을 주시하며 걱정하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캄보디아 국민들이 서로 한마음으로 단합하고 손을 맞잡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면서 고난을 겪을 때 똘똘 뭉치는 한국인들의 정서와 참 많이 닮아 있음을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힘을 보태고 싶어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단순한 경험 공유가 아니라 캄보디아 정부의 압박과 이미지 세탁 의도가 강하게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사건으로 인해 한국 정부의 강력한 조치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캄보디아는 자국의 부정적 이미지를 완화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굳은 표정과 어색한 말투, 그리고 흔들리는 눈빛을 보면 자발적인 발언이 아닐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영상에 속을 사람은 없죠. 한국의 입장은 단호하고 흔들림이 없으며 국민 안전과 권익 보호를 위해 이미 강력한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가 자국 이미지를 세탁하려는 시도를 하더라도 한국은 결코 이에 흔들리지 않고 철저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과거엔 동남아 범죄 조직이 활개쳐도 어느 나라 하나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단호한 움직임이 상황을 바꾸고 있는데요.
지금 태국과 필리핀, 인도네시아 SNS에는 한국처럼 국민을 보호하는 나라가 되고 싶다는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의 어두운 범죄를 세상에 드러낸 건 언론이 아니라 바로 대한민국의 결단이었습니다. 캄보디아의 온라인 사기 산업은 중국계 폭력 조직과 깊게 엮여 있으며 현지 권력층의 비호 속에 번성했습니다. 이들은 과거 미얀마에서 대만인, 일본인, 태국인을 납치하더니 최근엔 활동 거점을 캄보디아로 옮기며 전 세계인들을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국가 국민이 피해를 당해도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기에 묻혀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결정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바로 한국인을 납치하고 학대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미 과거에도 해외에서 자국민을 구출하기 위한 군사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상황이 더 악화된다면 실제 군병력 파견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군 투입은 쉽지 않지만 다른 국가에서는 이제 한국이 나서서 중국계 범죄 조직을 소탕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번 사태를 단순한 송환이 아니라 국민 생명 보호작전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강력한 대응에 전 세계가 다시 한번 주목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번 주말로 예정돼 있던 전세기 투입은 오늘 바로 시행되었고 이를 통해 한국이 국민을 얼마나 철저하게 보호하는지 그 위상을 현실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신속하고 단호한 대응은 전 세계에서 리더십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국민을 지키는 나라, 그것이 진정한 강국이라는 사실을 전 세계가 다시 한번 확인한 사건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